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IT기기와 신발을 리뷰하는 남자 신발놈이세의 조씨입니다. 올 여름 무더위 기간은 더 길어질까요? 7월 둘째주 IT 소식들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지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시죠. 삼성전자 차세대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Z 폴드4의 카메라 레이아웃이 전작인 갤럭시Z 폴드3와 거의 동일할 것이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지난 5월 공개된 갤럭시Z 폴드4 초기 렌더링은 후면 돌출된 카메라 렌즈가 갤럭시 S22 울트라 후면 카메라와 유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팁스터 테크톡TV는 트위터를 통해 갤럭시Z 폴드4 카메라 레이아웃은 렌더링과 다르며 폴드3와 거의 똑같이 보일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또 테크톡은 갤럭시Z 폴드4의 5천만 화소 메인 카메라가 확실히 존재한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이전 보고서에 따르면 갤럭시Z 폴드4 후면 트리플 카메라는 5천만 화소 메인 카메라, 1200만 화소 초광각 카메라, 3배 광학줌을 지원하는 1200만 화소 망원 카메라로 구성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삼성전자는 8월 언팩 이벤트를 열고 갤럭시Z 폴드4, 갤럭시Z 플립4 등 하반기 전략 폴더블 폰 라인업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삼성전자 하반기 폴더블 스마트폰 갤럭시Z 폴드4, 갤럭시Z 플립4 공식 액세서리가 유출되었다고 영국 액세서리 업체 모바일 펀이 주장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갤럭시Z 폴드4 액세서리는 다양한 색상의 가죽 커버, S펜 홀더 케이스, 실리콘 그립 커버, 스탠딩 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갤럭시Z 폴드4용 화면 보호 필름도 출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모바일 펀은 화면 보호 필름은 갤럭시Z 폴드4에 사전 설치된 것과 동일할 것으로 예상된다 라고 전했습니다. 또 갤럭시Z 플립4 액세서리는 다양한 색상의 실리콘 링 케이스가 제공되며 투명 커버, 가죽 커버, 스트랩을 갖춘 실리콘 커버, 투명 슬림 커버 등도 제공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지만 갤럭시Z 폴드4처럼 공식 화면 보호 필름이 판매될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모바일 폰에서는 현재 갤럭시Z 폴드4, 갤럭시Z 플립4 공식 액세서리에 대해 사전 예약을 받고 있으며 가격은 50에서 150달러 사이입니다. 삼성전자는 8월 이벤트를 열고 갤럭시Z 폴드4, 갤럭시Z 플립4를 공식 발표할 예정입니다.
애플이 올해 출시되는 아이폰14 시리즈를 시작으로 프로 모델에만 최신 바이오닉 칩을 탑재할 계획이라고 유명 애플 분석가 밍치 궈가 주장했습니다. 주장에 따르면 애플은 아이폰14, 아이폰14 맥스 모델에는 기존 A15 바이오닉 칩을 사용하고 아이폰14 프로, 아이폰14 프로 맥스 모델에는 최신 A16 바이오닉 칩을 사용할 예정입니다. 이러한 전략은 내년에 출시되는 아이폰 15 시리즈에도 적용될 것으로 궈 분석가는 내다봤으며, 또 궈 분석가는 올해 출시되는 아이폰14 시리즈 모든 모델에 6GB 램이 탑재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단 아이폰14, 아이폰14 맥스 모델에는 LPDDR4X 메모리가, 아이폰14 프로, 아이폰14 프로 맥스 모델에는 더 빠르고 전력 효율적인 LPDDR5 메모리가 탑재될 예정입니다. 한편 애플은 올해 아이폰14 프로 모델의 출하 비율을 55%에서 60%로 크게 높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따라 아이폰14 프로 라인업에 고가 카메라 부품을 공급하는 소니, 라간, ALPS, LG 이노텍 등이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애플이 차기 아이폰 14에 BOE OLED 패널을 승인했으며 이달 말 양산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애플 차기 아이폰 14 시리즈 가격이 오를 것이라는 전망이 또 한 번 나왔습니다. 외신에 따르면 일본 소재 기업 쇼와덴코는 코로나19로 인한 공급 문제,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한 에너지 비용 상승 등으로 주요 가격 인상에 대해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소메미야 히데키 쇼와덴코 최고 재무 책임자는 2023년까지는 상황이 크게 개선되지는 않을 것이라면서 기존 고객에게 이전 가격보다 2배 인상해 줄 것을 요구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쇼와덴코는 애플에 칩을 공급하는 대만 TSMC의 소재를 공급하고 있으며 만약 소재 가격이 2배 오를 경우 TSMC 역시 고객에게 인상 비용을 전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전 블룸버그 보고서에 따르면 칩 제조업체의 제조 비용은 장비, 건축 자재, 화학, 가스 및 웨이퍼를 포함한 모든 면에서 20에서 30% 증가하면서 칩 가격도 최대 20% 상승이 불가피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TSMC는 지난해 8월 원재료 가격 상승 등을 이유로 10년 만에 가장 큰 폭인 최대 20% 가격 인상을 밝힌 데 이어 올해에도 고객사의 파운드리 단가를 5에서 8% 인상한다고 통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TSMC의 파운드리 단가 상승은 올가을 출시될 아이폰 14 시리즈 가격에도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아이폰 14 시리즈는 아이폰 14, 아이폰 14 맥스, 아이폰 14 프로, 아이폰 14 프로 맥스 등 4종으로 출시될 예정입니다. 이 중 아이폰14, 아이폰14 맥스 모델은 기존 A15 바이오닉 프로세서가 탑재되며 아이폰14 프로, 아이폰14 프로 맥스 모델에만 최신 A16 바이오닉 프로세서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아이폰14 프로 라인업의 시작 가격은 이전 모델보다 $100가 오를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갑작스러운 반도체 불황에 엔비디아도 피해갈 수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디지타임스의 소식에 따르면 엔비디아는 대만의 파운드리 업체인 TSMC에 RTX40 시리즈의 생산량을 줄여달라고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엔비디아는 RTX30 시리즈의 엄청난 인기를 바탕으로 차기작인 RTX40 시리즈의 수요를 예측하고 TSMC의 5nm 웨이퍼를 선결제했으나 코로나 시대가 거의 끝나가고 게임용 PC 수요가 줄어들어 선주문했던 물량을 감당하지 못해 생산량을 축소해 손실을 최소화하려는 것입니다. 하지만 TSMC는 엔비디아가 생산량을 축소한다면 축소한 용량을 대체하는 다른 고객을 찾는 것은 TSMC가 아닌 엔비디아의 몫이라며 쉽게 양보할 의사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엔비디아뿐만 아니라 애플과 AMD도 주문량 삭감을 요청한 것으로 알려졌으며 애플은 아이폰 14의 양산이 본격화되었으나 1차 목표인 9천만 대에서 10% 감소했으며 AMD는 7nm, 6nm로 제조되는 물량을 약 2만 개 정도를 줄였습니다. 확실하진 않지만 엔비디아는 시장 상황을 고려해 최대 2분기까지 웨이퍼 선적을 지연할 수 있어 차세대 GPU인 RTX40 시리즈의 출시 또한 연기될 수 있습니다. 소비자에겐 실질적인 출시가 중요한 부분이라 올해 안에 RTX40 시리즈가 출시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인텔이 결국 ARM과 같은 길을 가게 되었습니다. P코어와 E코어를 조합한 현재 big little 개념에서 한 발 더 확장한 P코어, E코어, LP E코어 조합이 14세대 코어 프로세서에 적용됩니다. 이 소식은 독일의 이그로스 랩이 확보한 메테오레이크 관련 자료를 통해 확인된 것으로 이전 세대에는 존재하지 않던 LP E코어가 새로운 코어 아키텍처에 포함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LP E코어는 E코어보다 전력 효율을 강화한 low power E코어의 약자로 추정되지만 아직 추가 정보는 없어 기존 E코어의 clock down 모델인지 아니면 전혀 새로운 설계가 들어간 또 다른 CPU 코어인지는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현재로서는 인텔이 ARM처럼 적은 수의 P코어와 E코어와 LP E코어로 thread 수를 늘릴 가능성이 높아졌다는 것만 확인된 상태입니다. 물론 이러한 조합은 전력 효율을 극대화할 노트북이나 태블릿 시장에만 적용될 가능성이 높아 데스크탑용 코어 시리즈에는 LP E코어는 적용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고로스 랩이 공개한 문서에도 메테오레이크 U, P, H 플랫폼은 P코어와 E코어의 조합만 사용하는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윈도우 11에 포함된 안드로이드용 윈도우 서브 시스템에 대한 업데이트 버전 205.40000.14.0을 모든 윈도우 인사이더 채널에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미국에서 제공되고 있는 안드로이드용 윈도우 서브 시스템은 작년 6월 이벤트에서 윈도우 11과 함께 발표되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 서비스를 위해 아마존과 제휴했으며 윈도우 11 아마존 앱스토어를 통해 안드로이드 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제 ARM 컴퓨터용 로컬 네트워크 장치에 대한 앱 액세스를 가능하게 하는 고급 네트워킹을 도입하여 앱이 이 기능을 활용할 수 있으며 IPv6 및 VPN 연결을 활성화하여 서브 시스템의 네트워킹 기능을 향상시켰다고 밝혔습니다. 또 업데이트에는 최대화 또는 크기 조정 시 크기 조정이 불가능한 앱 콘텐츠 수정, 앱에서 마우스 및 트랙패드로 스크롤하는 문제 수정, 안드로이드 5월 커널 패치, 보안으로 표시된 안드로이드 윈도우는 스크린샷으로 찍을 수 없음, 웹브라우저 실행 개선, 향상된 절전을 위해 충전하는 동안 잠자기 및 앱 대기 활성화, 크로미움 WebView 101로 업데이트, 웹 깜빡임 및 그래픽 손상을 포함한 그래픽 수정, 비디오 재생 수정, AV1 코덱 지원 외에 기타 기능들이 개선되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7월 둘째 주 IT 소식들을 전해드렸습니다. 반도체 호황이라고 했지만 코로나 시국에서 일상을 회복해가면서 그래픽카드 정상화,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등으로 인해 TSMC 등 반도체 업계가 위기가 오는 것 같습니다. 여튼 7월 둘째 주 IT 소식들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구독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IT기기와 신발을 리뷰하는 남자 신발놈이스 조씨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